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? 까치콩입니다. 제비콩이라고도 하죠. 지금 꼬투리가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예쁘죠? 보라색 꽃이 참 예쁩니다. 이렇게 타고 올라갔어요. 이것들이 다 콩 꼬투리들이에요. 여기도 이렇게 타고 올라갔습니다. 이거는 효능이 좋아요. 그래서 효능을 맛보려고 제가 이것도 지금 육수로 많이 활용을 했거든요. 차로는 덮어서 먹어야지 별로 맛있지는 않더라고요. 육수도 어떤 특유의 맛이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없을무, 무맛이어가지고 자색의 안토시아닌을 생각하고서 육수를 내는 거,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. 이거를 토끼 키우는 분이 이거를 <laughs> 키우시더라고요. 갖고 제가 이거 종자를 좀 얻어온 거였거든요. 근데 그분께서 이 콩을 따가지고 토끼에게 갖다 주면 그렇게 잘 먹는데요. 그러면서 한두 그루였는데 엄청 달린 거예요. 그분은 거기다가 영양제를 주셨는지, 저는 여기 땅이 굉장히 척박한 땅이거든요. 밑에 다 돌들이에요. 거기가 켜켜이 쌓여있는 돌들. 이거는 제가 모종 한다고 이렇게 띄워주려고 바닥에 이렇게 놓은 겁니다. 여름 내 모종한다고 이렇게 집에서 실어다 나른 화분들이에요.
여기 강낭콩 씨가 떨어졌었나 봐요. 이렇게 강낭콩 이모작도 되고 있습니다. 저절로. 아이고, 하필이면 가까이 두 개가 크고 있네요. 네, 그럼 크기 힘들 것 같죠? 아, 요거는 쑥인 것 같은데? 요거는 국화입니다. 내년에 국화꽃도 구경할 수 있을 거예요. 아, 당근마켓에서 3,000원 주고 산 거예요. <laughs> 고라니가 여기를 밟았거든요. 그래서 똑 부러졌어요. 그런데 부러진 데서 또 이렇게 난 겁니다. 국화가 이렇게 생명력이 좋은지 모르겠어요. 와, 대단하죠. 아, 이 제비콩. 아, 내년에는 좀 더 많이 심어가지고 영양제도 좀 많이 주고 해서 이 잎을 지금 이 잎이 좀 이렇게 요 정도 됐을 때 요렇게 되면은 조금 꺼슬꺼슬 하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보드라요. 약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지금 보이거든요. 9월달, 9월 초순 그 정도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된장장아찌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네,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.